그날 밤 소녀는 자리에 누워서도 같은 생각뿐이었다. 내일 소녀네가 이사가는 걸 가보나 어쩌나. 가면 소녀를 보게 될까 어떨까. 그러다가 까무룩 잠이 들었는가 하는데 거참 세상 일도. 마을 갔던 아버지가 언제 돌아왔는지 윤초씨 댁도 말이 아니여. 그 많던 전답을 다 팔아버리고 대대로 살아오던 집마저 남의 손에 넘기더니 또 악상까지 당하는 걸 보면. 난포불 밑에서 바느질감을 안고 있던 어머니가 증손이라곤 기집애 그애 하나뿐이었지요? 그렇지. 사내에 둘 있던 건 어려서 잃고. 어쩌면 그렇게 자식복이 없을까? 글쎄 말이지. 이번엔 꽤 여러 날 앓는 걸 약도 변변히 못 써봤다더군. 지금 같아서는 윤초씨네도 대가 끊긴 셈이지. 그런데 참 이번 기집애는 어린 것이 여간 잔망스럽지가 않어 글쎄. 죽기 전에 이런 말을 했다지 않어? 자기가 죽거든 자기 입은 옷을 꼭 그대로 입혀서 묻어달라고.